안녕하세요, 정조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간략해요. 딱 두 개밖에 없는데요. 우리나라 법에서 법의 무지는 용서되지 않는다라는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게 엄청 유명해요. 말씀 미리 드리는 건 배민 배달 관련 그 배송 계약 그 개정이 된 내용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가끔씩 저한테 댓글이나 메일로 아, 저 이렇게 이게 잘못한다는 건지를 몰랐는데 이렇게 했다가 계약 해지 당했어요. 근데 저 투잡으로 꼭 배달해야 돼요. 생기가 막막해요. 라고 하면서 하소연을 해도 아무런 도움을 드릴 수가 없다. 약관에 다 나와 있고 나와 있는 내용을 했기 때문에 저는 도움을 드릴 수 없다. 이런 말씀을 좀 많이 드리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좀 무겁지만 처음의 내용으로 이 배송 계약 관련해서 모르시면 오늘 좀 알아두시면 가시면 되고, 이제 오늘은 개정된 내용만 들리는 거고, 이 지금 영상이 있습니다. 결국 뭐 계약 해지 관련해서 이거는 배송 계약을 배달원 입장에서 전부 다 정리한 내용이에요. 뭐 엄청 긴 내용인데 그거 다 필요 없고 배달원 입장에서 정리한 내용인데 이거 한번 보시면 적어도 억울하게 계약 해지는 안 당할 겁니다. 강력범죄 배달 못한다. 그리고 두 번째, 이 두 번째는 사람들이 아직 잘 모르시더라고요. 어뷰징 걸리면 배달비 몰수. 어뷰징. 한편 abusing은 게임 용어로도 사용되는데 게임에서의 abusing은 게임의 시스템을 이용해 불법적인 이익을 취하는 행위를 뜻한다. 즉 게임에서 허용하지 않는 방법 또는 게임 시스템의 허점을 이용해 대결 결과를 조작하고 이를 통해 게임 내 지위 상승 등 부당한 이득을 누리는 것을 가리킨다. 여기서 게임이라고 된 곳을 배민이라고만 표현 바꿔서 쓰면 됩니다. 한마디로 고객한테 이게 배달이 더 빠를 것 같아 라고 해서 전달하지도 않았는데 전달하고 다시 바로 픽업하려 눌러서 두 개를 동시에 픽업해서 가져간다. 고객 자체가 배달은 더 빨리 받았을지언정 고객이나 혹시라도 가게 사장님이 신고한다면 고객이 만족했어도 계정 정지되고 어뷰징으로 걸리는 겁니다. 정조가 외노다 신고해서 이게 만들어진 약관? 저도 좀 이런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 어뷰징 걸리면 배달비 몰수예요. 그걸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왜 배달대행 약관을 개정하는지 그거부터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왜 개정을 할까요? 회사가 손해보지 않기 위해서예요. 회사가 손해보지 않기 위해서고, 논란이 일어나는 거를 개정을 바꿈으로써 그 논란을 잠재울 수 있는 내용을 들어가기 때문에 하는 겁니다. 제가 그래서 하나하나 간단하게만 다 설명해 드릴게요. 원래 이제 2조에 보면 30일 전부터 공지 또는 통지한다. 그러니까 뭐 어떤 약관을 변경할 때 이렇게 했는데, 세세하게도 적용 일자, 원래 이런 거 있어요. 이제 뭐 한 달이나 뭐 두 달 뒤에 뭐 어떻게 변경될 예정입니다. 이런 식으로 애매모호하게 공지를 한 경우가 많았는데요. 이제는 바뀌었어요.
언제 바뀌겠다라는 30일 전부터 적용일자까지를 공지 또는 통지, 그러니까 적용일자를 공지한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거를 지금 처음에 보여드린 이유는 솔직히 이거 여기 써놓나 여기 안 써놓나 이거 적용일자 안 써놓나 별 상관없어요. 배달대행 약관 별로 상관없어요. 아무 우리가 관련 없어요. 근데 이렇게 세세하게 배민 본사에서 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게 중요한 겁니다. 이제 5조의 계약 기간에서 다른 거 다 중요하지 않고요. 11조 소정의 운행수단별 보험이라고 해서 11조가 뭐 소정의 운행수단보험 뭐라고 하나 보니까 오토바이 경우에는 유상종합보험, 유상책임 들잖아요. 그런 것처럼 킥보드, 자동차 이런 사람들도 자기만의 보험을 들어라 하고 하는 게 11조에서 운행수단별 보험을 정리해 놓은 거예요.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해요. 회사의 의무, 회사의 의무. 같은 말은 이겁니다. 배달대행 서비스를 완성하는 경우 이에 대한 대가로 배달료를 라이더 등에게 지급하며 구체적인 내용은 8조를 따른다. 맞죠? 바뀐 거예요. 같은 말입니다. 배달대행 서비스 완성하는 경우 초록 색깔은 같은 말이에요. 근데 왜 앞에 파란 색깔을 왜 붙였을까요? 같은 말인데. 사실 음식을 배민원 할 때는 지금 이거 내용만 들어가서는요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근데 왜 파란색을 붙였을까요? 개정하면서. 파란색 내용이 뭔지 보여드릴게요. 7조 11항 라이더 등은 회사에게 배달 대상 상품 수령을 알리기 위해 건별로 배달 대상 상품 픽업과 동시에 앱에 픽업 완료 버튼을 눌러야 하며 이를 지체하여서는 아니 된다. 또한 라이더 등은 회사에게 배달대행 서비스 제공의 완료의 사실을 알리고 업주 및 이용자에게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하여 건별로 배달 완료와 동시에 앱의 전달 완료 버튼을 눌러야 된다. 7조 11항입니다. 내용을 다시 읽어볼게요. 저 내용을 다 하고 건별 배달대행 서비스를 완성한 경우에 대가로 배달료를 지급하는 겁니다. 지금 제가 읽어드린 걸 하고 건별 대상을 해야 되는 걸 대가로 배달료를 지급하는 거예요. 구체적인 내용은 8조를 따른다. 내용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여기서 우리가 간단하게 잠깐만 이야기합시다. 뭐냐면요. 제가 외국인 잡았던 내용 영상 중에 많은 사람들이 제일 많이 글을 달았던 게 있어요. 5개를 저거 어떻게 잡냐. 그건 분명히 그래 2개는 이 사람이 잡았다 쳐. 그러면 3개는 다른 아이디로 잡았을 텐데 다른 아이디로 잡을 거면 그 아이디로 이제 잡는 걸로 하면 픽업 완료 눌렀을 때 GPS상 다른 데 있으니까 분명히 이상하게 뜬다고 뜰 텐데 이걸 어떻게 5개를 한 사람이 잡아가면서 그 사람은 완료 완료만 눌러주냐. 이거 배민 본사에서 왜 모르냐라고 제가 엄청나게 이제 이야기도 했으면서도 사람들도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근데 이 지금 공지사항이 올라온 게 1월 13일 날 올라왔거든요. 제가 1월 4일 날 신고를 하고 1월 4일 라방 할 때 한 몇십 명이 배민 그 고객센터에다가 막 문의를 많이 했다라고 해요. 외노자가 이렇게 해서 어뷰징 하는데 이거를 이렇게 그냥 두면 되냐고. 정주야 네가 뭔데 뭐 배민에서 이걸 보고 있다고? 간략하게만 보여드릴게요.
우아한 청년들 업무지원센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지금 부산점 조정수로 되어 있는데요.
여보세요?
잠시만요.
네네네.
조정수님,
네, 그거 북부센터로 다시 변경하려고요.
유튜브 촬영 다 하셨나요?
이때는 그 외주를 주는 고객센터가 아니라요. 배민 본사입니다. 본사의 매니저예요. 매니저분이 일단 알고 있고, 제가 이제 들리는 말로는 그겁니다. 지금 보시는 분들이 보셨던 배달 유튜버 중에 한 분이 이야기를 해주셨는데요. 어느 아파트에 그 비마트를 배달할 때 어느 아파트 동이 보이면서 이제 스쳐가는 거죠. 그러면서 그 어느 호수가 잠깐 보였나 봐요. 그리고 영상을 이제 그 정보 영상으로 해서 그 배달 유튜버가 올렸던 거예요. 3시간 만에 본사에서 직통 핸드폰 번호로 전화 와가지고 직통 번호로 그 유튜버한테 전화 와서 이거 내리라고. 안 내리면 그 다음에 법적 책임 다 물 것이라고. 그 말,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요. 배민에서 다 모니터 하고 있다는 거예요. 모니터를. 그 유튜버도 그렇게 했었고, 그래서 제가 1월 4일날 신고를 했는데 1월 13일날 개정되면서 이 단어가 꼭 들어갔습니다. GPS 그때 당시 문제가 엄청 많아가지고 GPS 문제다 문제다 저거 왜 안 잡냐라고 하는데 이거를 강제로 집어넣은 이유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한 가지 좀 더 이야기를 해볼게요. 그러면 예전에는 5배달해도 배달비는 줬습니다. 근데 그때 당시 논리가 뭐였는 줄 알아요? 5배달 했어도 일단 움직였을 때 배달이라는 행위를 했기 때문에 배민에서 줬었어요. 근데 나중에 약관을 변경하면서 5배달 할 경우, 그 다음에 5픽업 할 경우에는 배달료를 주지 않는다라는 문구를 넣었어요. 그 문구를 넣고 나서부터 안 주기 시작됐습니다. 뭐냐면요. 이 문구를 넣었다는 거에 대해 정확하게 인지를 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야. 괜히 왜 이 문구를 넣었겠습니까? 그렇게만 생각을 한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7조 현행과 같음. 제가 이거 다 뒤져봤어요. 일부러 현행과 같은 뭐 생략 이러면 다 원래 거 뒤져봤거든요. 근데 이게 조금 내용이 있어서 보여드립니다. 7조에서 라이더 등은 이때부터가 이제 범죄자 관련해서 내용이 들어갑니다. 라이더 등은 관련 법령에 따라 관공서 등 허가 신고 자격, 뭐 면허 정당하게 취득하여 배달대행 서비스 제공에 필요한 일체의 권한을 보유하고 있음을 보증하며 관련 법령을 준수하며 관련 법령, 배달대행 서비스를 수행할 책임을 부담한다. 여기서의 내용은 관련 법령입니다. 법령부터 들어갈게요. 7조 2항을 보면 전환과 관련하여 회사가 증빙을 요구하는 경우에는 라이더 등은 협조하여야 한다. 그래서 이게 이거예요. 배민에서 너의 법령에 관련해서 내가 확인할 수 있어. 그러면 그걸 요청할게. 그러면 너가 그걸 받아줘야 돼. 하여 협조하여야 한다는 거예요. 받아줘야 된다는 거. 그래서 요청했는데 라이더 등이 거부를 해. 그때 당시엔 거부를 하면 무슨 사정이 있고 없고가 아니라 그냥 요청해서 거부하면 끝났어요. 근데 지금은 바꿨어요, 이거를.
라이더 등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이에 응하여야 한다라고 글자를 바꿔버렸어요. 여기서부터가 중요한 거예요. 라이더 등은 본 계약 체결 이전에 특정 강력범죄, 성범죄, 아동 및 청소년 관련 범죄, 마약범죄 등 범죄 경력이 없으며 본 계약 기간 중에서도 이와 같은 범죄를 저지르거나 이로 인하여 처벌을 받지 아니할 것을 진술 및 보장한다. 이거에 관련해서 사람들이 왈가왈부가 많은데요. 저는 그냥 깔끔하게 먼저 두서의 말을 하고 갑니다. 이게 시행되고 시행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왜 이 타이밍에 이게 들어왔는지 생활물류 서비스 및 일부 법률 개정안 해가지고 나왔어요. 저도 옛날에 다 읽어봤고 내용 봤습니다. 근데 저는 이거를 조금 그렇게 별로 중요하지 않다 생각했던 게요. 우리 오토바이 앞번호판 한다고 해서 막 하자고 하면서 막 법률 막 한다고 하면서 했잖아요. 안 됐어요. 그게 하기가 힘듭니다. 법이라는 게 법안을 올렸다고 해서 다 되는 게 아니에요. 저도 그래서 그냥 이런 게 올려갔구나라만 생각했는데 왜 1월 달에 하필 저 개정을 했을까요? 배민에서, 제 뇌피셜입니다. 배민에서 이렇게 개정이 밀어붙여져서 된다라는 거를 들었기 때문에 미리 근거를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만들어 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만들어 놨지 않았을까요? 왜 갑자기 1월 달에 저걸, 이게 10월 달에 나온 건데 한참 전인 건데 이게 이제 아마 계속 밀고 나간다는 내용 같아요, 느낌에. 그러면서 이제 중요한 건 이겁니다. 코로나 때문에 택배 배달 대행이 너무 많아졌다. 그 위반 건수도 많다. 이제 현행하고 개정한 지 다 신설만 내용이 있습니다. 생활물류 서비스 사업자는, 이건 배민이겠죠, 쿠팡이나. 이륜차로 물건을 배달 등을 하는 사람과 안전과 사고를 예방하기 위하여 생활물류 서비스 종사자에 대하여 다음 각 호의 사항을 확인 후 교육을 실시할 수 있다. 생활물류, 그러니까 배민이겠죠. 입사 전 운전면허 보유 여부, 운송수단 등록에 관한 사항. 당연히 배민 지금 다 확인하고 있죠. 이제 배민이 교통법규를 준수할 수 있도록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교육에 관련된 상황. 배민은 지금 상반기, 하반기 교육 받고 있죠. 쿠팡도 교육 따로 어떻게, 그러니까 쿠팡이 자체적으로 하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쿠팡도 교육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5만 원인가 3만 원 주고 하는 걸로 지금 두 개 다 하고 있습니다. 국토교통부 장관 또는 시도지사는 2항 1호에 따른 사항을 확인하기 위하여 경찰청장에게 생활물류사, 이제 이거 배민이죠. 사자의 운전 경력, 범죄 경력, 교통법규 위반 적발 현안 등 이런 거를 요청할 수 있다. 여기에 중요한 거예요. 지금 뭐라고 하냐면요. 범죄 경력, 이게 엄청나게 중요한 게 경찰청장에게. 그럼 어쩌라고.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건데 자세한 거. 제가 이제 네이버에서 이거는 퍼온 내용입니다. 법 개정안 통과되면 입사 지원 단계에서는 조회 불가하지만 취업 시 조회됩니다. 그리고 개인이 범죄 경력 확인서 발급해서 회사에 넣는 방식은 형사처벌입니다. 방금 전에 봤죠? 요청할 수 있다. 확인할 수 있다. 배민 본사에서 확인한다는 거예요. 우리한테 동의를 받고 개정안이 통과되면, 개정안 제가 보여드렸죠? 배달도 성범죄 전과자들 현재 버스기사, 택시기사처럼 일 못합니다. 불법 도급 택시는 몰라도 정식적인 택시 근무하는 기사들은 취업하고 운수 종사자까지 등록하면 다 걸립니다. 교통안전공단에서 경찰청 전산을 이용해서 다 잡아내는 중입니다. 즉 경찰청장에게 요구를 하여 개정되면 배민 라이더들한테 동의만 받고 국가에서 지정해준 기관에서 조회해서 걸러낼 걸로 예상되는데, 아마도 저희도 운수 관련이니까 택시랑 버스 기사들 조회해서 잡아내는 교통안전공단에서 관련 업무를 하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부주의의 기타라는 뭐 이렇게 그러니까 라이더 귀책으로 뭐 물어내는 건데, 이런 걸 조금 조금 더 수정을 했어요. 상세하게. 본사에서 어떤 물건이나 어떤 게 손상이 됐을 때 라이더가 더 물어내기끔 만드는 <laughs> 내용 쪽으로 바뀐 건 맞습니다. 좀 더 상세하게 써놔서 웬만하면 이제 라이더가 무는 걸로. 라이더 등은 단건 배달을 수행하기로 수락한 경우에는 본 계약에 따라 단건 배달을 안전하고 이상 없이 수행하고, 이게 앞에 있는 전 거랑 똑같은 말이에요. 단건 배달 수행했으면 또 이렇게 하고 완료될 때까지 다른 배달 거 처리하면 안 된다라고 왼쪽의 것처럼만 놔둬도 되는데, 왜 하필 7조 11항의 소정의 의무를 이행하는 때까지라는 말을 이런 말을 써놓는지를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이제 이런 내용들 다 노란색은 배달하는 사람이 더 많이 책임을 져야 된다, 그냥 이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그렇게까지 신설이 이제 중요한데요. 지금 보니까 배민이 그래 abusing 한번 끝내보자 라고 생각해서 신설이 된 겁니다. 원래 없었던 건데 오른쪽입니다. 라이더 등은 다음 각 호에 해당하는 행위 및 이와 유사한 행태의 행위를 하여서는 아니 되고, 이를 위반할 경우 민형사상, 배달비가 아니에요. 이제는 민형사상 법적 책임을 부담한다. 뭐 리버스 엔지니어링, 뭐 decompiling, 뭐야, 크롤링, 서비스 거부, 뭐 웹 해킹 등 포함한 해킹 공격, 뭐 자동 접속 프로그램, 그러니까 다 abusing 관련돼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또는 해킹 프로그램 등 정상적인 방법과 다른 방법으로 서비스를 이용하여 회사의 서버에 부하를 일으키고 서비스를 방해하는 행위, 서비스를 방해하는 행위. 범죄자는 배달을 이제 못하게 될 가능성이 아주 높아지며, 두 번째로는 abusing 하다 걸리면 배달비 몰수를 플러스 민형사상 법적 책임도 부담할 수 있다. 중개 수수료에 이 배차 중개 수수료에서 막 이렇게 내용 되어 있는 게 이게 면제할 수 있다라고만 써놨어요. 근데 제가 이거를 좀 봤는데 이게 조금 그 마음이 구립니다. 구림. 구린다는 게 뭐냐면요. 서울은 200원 떼고 대구광역시 여기 300원 뗐는데, 이게 이제 단 회사는 공지를 통하여 배차 중개 수수료를 면제할 수 있고 면제 기간 동안 위표는 적용되지 아니함해서 수수료를 안 떼고 있었어요. 근데 그걸 삭제를 했단 말이에요. 삭제를 했는데 보통 삭제를 하면 그냥 삭제를 해버리거든요. 근데 왜 면제할 수 있다고만, 원래 이 네 번째 단어를 삭제해버리면 돼요. 그냥 저걸 삭제했기 때문에 중개 수수료를 면제할 수 있다. 이거를 표를 삭제했기 때문에 이걸 그냥 4항을 삭제해도 되거든요. 근데 면제할 수 있다라고 놓은 걸로 봐서는 혹시라도 큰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나중에 다른 이제 배차 중개 수수료를 만들지 않을까라고 한번 생각을 합니다. 여거 부분에 있어서는.
15조 4항의 각 호의 사유가 발생하는 경우 회사는 라이더 등의 배달료 지급하지 않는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겁니다. 5배달해도 원래 옛날에 배달비 줬다라고 했죠. 근데 여기 14조 4항에서 옛날부터 있던 말이에요. 근데 이 14조가 15조로 바뀐 거는 아까 신설했기 때문에 그냥 숫자가 올라간 건데, 이걸 제가 써놓은 이유는 이 단서가 들어가면서 5배달해도 배달비를 줬던 게 안 주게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설에서 뭐 운송 소요담별 보험이라고 했는데 그냥 보험 자체를 뭐 더 세분화했다. 제가 다 읽어본 건 그겁니다. 뭐냐면 결국에는 너네가 예전에는 뭐 하나 잘못했을 때 이거는 빠져나갈 구멍이 있었는데 지금은 빠져나갈 구멍 없게끔 너네가 잘못하면 무조건 다 물어내 라는 내용들을 다 집어넣은 겁니다. 몰라서 못했다고 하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 요거를 봐봐요. 1항 또는 3항에 의해서 1 아니면 3인데 1 내지 3. 그러면 1 내지 3은 뭐냐면요, 1, 2, 3이 다 들어간다는 거예요. 근데 옛날에는 두 개만 걸려든 거예요, 손해배상할 때. 근데 이제 세 개까지 내지로 다 내용을 적어놓고 나중에 계약 해지 당하거나 돈을 물어내야 되거나 혹시라도 민형사상 소송이 들어왔을 때 다 나옵니다. 다른 거는 이제 거의 다 끝났는데요. 이제 우리 이거 내용만 하나 좀 더 이제 알려드릴게요. 마지막으로. 뭐 예를 들어 라이더 등이 배달 대행 서비스 수행과 관련해 회사, 뭐 임직원 상담센터, 직원, 이용자, 업주, 행인 등을 포함한 3자에 대하여 폭력, 폭언, 욕설, 성희롱, 성추행, 성폭력 등의 행위를 한 때에 이제 계약 해지된다라는 내용이었는데요. 여기서 플러스를 그 밖에 적정 범위를 벗어난 신체적, 정신적 고통을 유발하는 등의, 이게 아마 업주한테 뭐 예를 들어 그런 것 같아요. 그 업주한테 당했어. 너무 열받아서 내가 당했어. 지금 라이더야. 당해가지고 업주한테 거기 배달을 시킨 다음에 막 리뷰 테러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이제 배달원인지 모르면 그 업주도 모르니까 끝나는 건데, 내가 배달원인데 너 이거 진짜 맛없어서 테러할 거야. 이런 식의 신체적, 정신적 고통을 유발하는 등의, 아마 이런 게 이제 그 네이버 카페나 사람들 사이에서 소소한 복수로 해가지고 많이 글들이 떠돌아요, 지금. 그걸 염두에서 쓰지 않았을까라는 이건 제 추측입니다. 겨울이 되고 눈이나 비가 오면서 쓰러지는 사람들이 많고, 특히나 배민 일하지 않으면서도 배민 산재를 처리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다라고 해요. 제가 알기로는 어떤 분이 이제 배민 산재 연락하려고 했는데 지금 너무 문의가 폭주해서 이제 그 눈 와서 막 그럴 때 이게 안 된다라고 뭐 한 내용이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보니까요, 산재를 그래 배민하면서 다친 건 괜찮게 이해하겠어. 근데 막 네이버 카페나 이런 데 보면요, 배민하다가 안 다쳤는데도 배민에 산재 들어있으니까 그럼 배민한테 몰래 신청하면 되나요? 뭐 이런 글 쓰는 제가 정신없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라이더 등은 운행수단의 기본적인 안전점검을 상시 시행하여야 한다. 라이더 등이 이를 불이행함으로써 사고가 발생하는 경우 라이더 등은 회사의 일체의 민형사적 책임을 청구하지 아니하고 자신의 부담으로 해결해야 된다라는 내용을 넣었어요.
김 RALIA님 5,000원, 철님도 1,900원. 항상 철님 항상 감사합니다. 다들 감사합니다. 안녕.